요거 그리실 건데 멀리 있는 산, 그 다음에 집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숲이 있죠, 그죠? 그래서 근경, 중경, 원경의 그 느낌을 잘 이제 표현을 해줘야 돼요. 표현을 정도로 이렇게 끝나고 나면 마스킹을 칠할 부분과 안 칠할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두세요. 이런 경우는 마스킹을 여기를 칠했어요. 여기 중첩되는 부분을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도 칠해도 되는데 복잡하지 않아서 여기는 그냥 좀 안 칠했어요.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채색 계획을 세워요. 채색 계획이 보통 밝은 거를 이제 수채화에서 먼저 많이 하는데, 보통 하늘을 먼저 많이 칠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을 먼저 칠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집을 한다든가 뭐 앞에 있는 풀숲을 한다든가 이제 이렇게 그 채색 계획을 조금 세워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물론 계획을 우리가 다 세웠다고 그래가지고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미리 계획을 세워놔야 훨씬 편하죠. 저는 이 하늘부터 칠하기 전에 뒤에 있는 곳은 끝부분이 윤곽이 번져줘야지 멀리 있어 보여요. 그게 의미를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네. 경계가 뚜렷하게 딱 남으면 공간감이 안 나고 가깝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물을 이렇게 칠했잖아요. 물을 칠했는데 스케치 요 선까지만 칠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더 넓게 칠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하늘 하나 할 건데도 이렇게 넓게 칠해요. 왜냐하면 하늘이 여기를 넘어와도 되니까. 그래야 좀 더 멀어져요. 근데 이제 넘어와서 번지긴 했는데 이게 무한정 넘어오는 게 아니라 물기에 따라 가지고 요게 정도에서 조금만 번지게 해주는 게 좋죠. 결정을 해요. 사진에서는 그냥 뭐 단순하게 한 가지 색인데 채색할 때는 색감을 조금 내가 바꿔도 돼요. 가감을 조금. 그래서 저는 약간 노란색도 조금 써보고 보라색이나 핑크도 좀 써볼 거예요. 그리고 푸른색도 쓸 건데, 하늘은 보통은 그 아무것도 없는 하늘은 위쪽이 파래요. 이렇게 위쪽이 진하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차츰차츰 옅어지는 성격이 있어요. 네. 그래서 위쪽은 이렇게 약간 그냥 이렇게 편하게 바르시면 돼요. 바르면 알아서 천천히 이렇게 번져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노을진 거는 아니지만 약간 색감을 이런 노란색 비슷한 것도 그냥 편하게 조금 넣어봤어요. 넣어보고, 자, 이렇게 칠하고 나면 물을 칠했기 때문에 물감이 서서히 번져 내려와요. 물을 많이 칠하면, 너무 많이 흥건하면 여기까지 쭉 내려오는데, 그냥 보통 이렇게 칠하고 나면 조금 내려오다가 말아요. 그거를 잘 하시면 돼요. 핑크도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밑에 여기는 뭐 하얗게 남겨두셔도 되고, 칠하고 싶으면 아주 옅게 조금만 색깔을 섞어 넣어도 돼요. 네. 이 정도만 해도 이제 하늘의 느낌이 살짝 나왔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를 이어가도 되는데, 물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먼저 칠한 데가 요까지만 칠하고 여기는 안 칠했기 때문에 마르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 칠해주든지 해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물을 칠하게 되면 여기 지금 잘 번진 거 있잖아요. 이게 물 때문에 막 얼룩이지요. 그러니까 여기는 피해서 놔두세요. 놔두시고, 네, 완전히 마를 때까지 거기는 피하시고 다른 곳을 하세요. 다른 곳을 하는데 어디를 할 건지 생각을 해보면, 여기랑은 동떨어져 있는 여기를 해도 되고, 이 집을 해도 되고, 여기를 해도 되고, 여기랑 좀 떨어져 있는 곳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먼저 정하시는데, 저는 그냥 여기를 한번 먼저 해볼게요. 여기 마스킹이 이쪽은 좀 말랐으니까 여기가 이제 보면 밝고 어두워질 거예요. 위쪽이 좀 밝고 밑에가 어두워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여기도 편하게 발라요. 처음부터 묘사를 하는 게 아니라 밝고 어두운 관계를 번져서 먼저 나타내 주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가을 빛이기 때문에 사진에서는 그냥 회색빛도 있고 뭐 단풍색도 있고 그렇지만 조금 더 단풍 느낌이 나게 그냥 약간 이런 노란 빛 같은 거, 이런 걸로 밝은 쪽을 그냥 이렇게 칠했어요.
되셨어요?
갈색빛도 있고요. 마스킹을 칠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편하게 넘어와도 돼요.
이게 한편은 가을 겨울이 이게 다 있네. 배경하기도 그렇네. 딱 끊어지.
무게감 봐야 돼.
자신감을 지부라든지 지부를 한번 물을 먼저 발라줘요. 편한 어디로 밝아지게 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도 밝고 어둡게 물을 조금 먼저 발라주고
안 됐어.
말랐으니까 이 하늘도 지금 다 말랐고, 그러니까 물을 칠하는데 요 경계만 칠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그냥 편하게 칠해요. 이렇게 경계 상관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는 얘랑은 조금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앞쪽으로 오기 때문에 경계를 너무 번지지 않게 물을 여기까지만 칠해줘요. 경계까지만. 네. 얘네들은 좀 섞이기도 하지만 경계가 이제 좀 뚜렷하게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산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되게 뭔가가 이렇게 막 울퉁불퉁하고 뭔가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그대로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멀리 있으니까 단조롭게 처리를 좀 해주는, 물을 다시 한번 칠해서 거기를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뒤에.
중간에 보면 섞이기도 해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런 때는 중간에 섞일 만한 데를 이렇게 물을 칠해서 이렇게 해주면 어때요? 여기가 섞어서 내려오죠. 중간에 이렇게 묻혀주면 퍼져서 이렇게 하세요. 그냥 조금 잘못된 거는 나중에 딱 그런 느낌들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걸로. 예.